똑같아요. an이 지금 n에 대한 1차 함수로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대입을 하면은 n이 1부터 12까지 2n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니까 여기 위치에다가 n 플러스 1을 대입을 했을 때 값을 계산하는 거지. 얘는 2n 플러스 뭐가 되겠어? 3이 될 거고 그 부분에 1이 됩니다. 그럼 얘가 n에 대한 1차 함수로 표현이 되어 있지. 그치? 그럼 뭐 하면 되겠어? 여기 안에 있는 거를 부분분수로 쪼개야 되겠네요.
2분의 1.
그럼 a 곱하기 b 꼴이니까 일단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줍니다 라고 이렇게 써놓고 뒤에 거에서 앞에 거의 차를 여기다가 분모에다가 써주면 되겠지. 그럼 얼마만큼 차이나?
2분의 1.
2분의 1만큼 차이 나지. 그래놓고 이제 하면 돼? 1부터 12까지 쭉 대입을 해보는 거지. 그리고 2분의 1은 귀찮으니까 번거로워서 바깥으로 이렇게 빼놓을게요. 자, 그럼 1 대입하면은 얘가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2 대입하면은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는 앞뒤로 싹 없어지겠네. 어디까지 대입하는 거야? 12분의 1까지 대입하니까 25분의 1 마이너스 27분의 1이라고 써주면 돼서 앞뒤로 착착착착 다 없어져 버리네. 이렇게. 그럼 계산 얼마 나와? 2분의 1에 3분의 1 마이너스 27분의 1이니까 그럼 얘가 27분의 24가 되겠지. 그치? 그럼 27분의 24? 24 약분하니까 27분의 12가 될 거고 3으로 한 번 더 약분되는 거야. 9분의 얼마가 됩니까? 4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네? 네?
아니요?
27분의 9 아니에요?
27분의
9 빼기 27분의 1이니까 27분의 8.
8이야? 응?
27분의 9.
그래 9. 그럼 9 빼기 1이니까 아 27분의 4군요.
네.
죄송합니다. 또 약분 안 되지. 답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이렇게. 됐죠? 자, 그러고 글쎄 210번 같은 거는 아니, 로그랑 지수연산을 못해서 못 풀진 않겠지 이건 설마.
모르겠네요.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210번. 이거 식만 끄집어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거든. 210번 문제도. <clears throat> 2020년 고2 11월 10일. 그럼 이게 모양만 이렇게 좀 쫄게 생겼지 그렇게 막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이렇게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로그 2의 AK.